자동차 수리기사가 택시 안에 미터기를 떼어내고 이리저리 살펴봅니다. 지난해 11월 원주시의 브랜드 콜택시가 티머니가 운영하는 온다택시로 바뀌면서 기사들은 전기식 미터기를 앱 미터기로 교체했는데 고장이 잦습니다.
지금 평균적으로 한 20, 30대, 많으면 30대까지 들어오고 일단 뭐 미터기 요금이 중간에 사라지거나.
기사들이 겪고 있는 문제는 결제 실패와 지연, 미터기 이상 작동 등입니다. 5개월 넘게 문제가 지속되면서 제대로 된 요금을 청구하지 못하거나 손님을 받지 못하면서 금전적 손해가 계속 불어나고 있다는 게 기사들의 주장입니다.
멎어 있다가 나왔다, 멎어 있다가 나왔다 그러니까 금액이 굉장히 좀 적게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
문제가 계속되자 티머니 측은 지난 2월에 이어 오늘 다시 개인 택시 기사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간담회장에선 1시간 넘게 기사들의 불만이 쏟아져 나왔는데 차라리 7년 넘게 남은 앱 미터기 사용 계약을 해지하고 원래 미터기를 설치하게 해달라는 의견까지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난 너네들하고 더 이상 얘기 못하겠으니까 이걸로 다 달라고 가져왔으니까.
앱 미터기를 제작한 티머니 측에선 설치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앱 미터기가 문제라면 같은 모델을 사용하는 전국 택시는 물론이고 원주의 법인 택시에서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
택시는 글쎄 우리가 손을 잘 봐줘서 그런지 몰라도 이상이 없는데.
종전 미터기와 달리 앱 미터기는 설치 직후 별도의 개별 검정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는 점도 불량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.